샬롬. 2023년 4월 3일 오늘은 고난주간 첫째 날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죄인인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고난주간을 통해 주님이 지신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을 깊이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당하신 고난은 실패가 아닌 승리의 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귀와 눈을 열어 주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오늘 하루 주님의 일하심을 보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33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사람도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여주실 것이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때에 왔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십시오. 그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이미 영광되게 하였고 앞으로도 영광되게 하겠다. 거기에 서서 듣고 있던 무리 가운데서 더러는 천둥이 울렸다고 하고 또 더러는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 하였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이다. 지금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을 때이다. 이제는 이 세상의 통치자가 쫓겨날 것이다.
내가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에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자기가 당하실 죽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암시하려고 하신 말씀이다. 아멘. 사랑하는 비전트리 고등부 가족들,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삽시다. 여러분의 걸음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 고난주간 동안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 우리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시며 힘겨운 나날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주님, 그러나 당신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연약하고 우리의 삶은 흠이 많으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세요. 우리가 악을 향해 내달릴 때 우리를 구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행동에 빠질 때 우리를 건져 주세요. 우리의 내면을 치유하시고 정화해 주세요. 그리하여 진실하게 사랑하고 고난에 지치지 않으며 한결같이 인내하게 해주세요. 주님의 고난과 삶을 묵상하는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전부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내 자신을 누군가에게 내어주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사랑을 덧입는 은혜의 한 주간이 되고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매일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